소개할 제품은 자동차 유막제거제입니다. 이 혁신적인 세차용품은 차량의 유리 표면, 특히 백미러 유리의 얼룩을 강력하게 제거하여 깨끗하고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자동차 유막 제거 클리너는 강력한 세정력을 자랑하며 자동차 유리에 쌓인 기름때와 얼룩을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특히 백미러 유리의 얼룩을 완벽하게 없애주어 운전 시 시야를 방해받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이 자동차 유막 제거제 세트에는 차량용 휴대용 클리닝 브러쉬가 포함되어 있어 유리 표면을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휴대성이 뛰어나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 후에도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발수 코팅 기능을 제공하여 유리 표면에 물방울이 잘 맺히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발수 코팅은 비오는 날씨에도 유리 표면을 깨끗하게 유지시켜 주어 물자국 없이 선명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유막 청소기 기능을 통해 차량의 유리 표면을 깨끗하게 유지하면서 발수 효과를 오래도록 지속할 수 있습니다. 소개할 제품은 접이식 진공자석 흡입컵입니다. 이 혁신적인 휴대폰 거치대는 다기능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하여 일상생활과 다양한 환경에서 여러분의 휴대폰 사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공간을 절약할 수 있으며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 보관할 수 있어 휴대가 매우 용이합니다. 진공자석 흡입컵은 강력한 흡착력을 자랑하여 자동차 창문, 사무실 유리창, 거실 텔레비전 등 다양한 평평한 표면에 안정적으로 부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이동 중에도 휴대폰을 안전하게 고정시켜 주어 운전 시 안전한 내비게이션 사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양면 흡입컵 기능은 한쪽 면만 사용하지 않고 양쪽 면을 모두 활용할 수 있어 더욱 넓은 시야각과 안정적인 거치가 가능합니다. 또한 범용 진공 회전 스탠드는 360도 회전이 가능하여 원하는 각도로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영상 시청, 영상통화, 사진 촬영 등 다양한 용도로 휴대폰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자석 기능을 탑재하여 휴대폰을 쉽게 부착하고 분리할 수 있습니다. 자석이 강력하게 작동하여 휴대폰을 안전하게 고정시켜주며 사용 후에도 간편하게 분리할 수 있어 번거로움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범용 호환성을 갖추고 있어 대부분의 스마트폰과 태블릿과 호환되어 다양한 기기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개할 제품은 AUFU 마그네틱 USB C타입 케이블입니다. 이 혁신적인 케이블은 고속 충전 기능과 편리한 마그네틱 연결 방식을 통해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AUFU 마그네틱 USB C타입 케이블은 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최대 100W의 강력한 전력을 5어의 빠른 속도로 전달합니다. 이를 통해 맥북, 삼성, 아이폰 등 다양한 기기를 신속하게 충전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시간 절약이 가능합니다. 마그네틱 연결 기능은 사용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자석이 내장된 디자인 덕분에 케이블을 쉽게 연결하고 분리할 수 있으며 충전 중 케이블이 끊어지는 사고를 예방해줍니다. 특히 밤이나 어두운 장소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안전하고 편리한 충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케이블은 USB C타입과 마이크로 C타입을 모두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맥북, 삼성 스마트폰, 아이폰 등 여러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어 여러 개의 충전기를 휴대할 필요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AUFU 마그네틱 USB C타입 케이블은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사용에도 변형 없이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꼼꼼하게 설계된 케이블은 내구성이 높아 일상적인 사용에서도 오래도록 신뢰할 수 있습니다. AUFU 마그네틱 USB C타입 케이블은 빠르고 안정적인 충전과 함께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하여 여러분의 디지털 기기 사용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켜줄 것입니다. 소개할 제품은 사무실용 USB 전기 온열 담요입니다. 이 혁신적인 온열 담요는 사무실에서의 쌀쌀한 날씨에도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된 필수 아이템입니다. 3단계 양털 온열 매트 기능을 통해 사용자는 자신의 취향에 맞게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미리 설정된 온도 단계 덕분에 언제나 최적의 온기를 유지할 수 있어 장시간 앉아있는 사무실 환경에서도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웨어러블 body warmer 담요 디자인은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면서도 효과적으로 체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부드럽고 고품질의 양털 소재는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감싸주어 하루 종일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손쉽게 착용하고 벗을 수 있는 디자인 덕분에 언제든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온열 담요는 가정용으로도 사용 가능하여 집에서도 편안하게 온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기계 세탁이 가능한 소재로 제작되어 유지보수가 간편하며 오랜 사용에도 변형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 큰 장점입니다. USB 전기 온열 담요는 간편한 USB 연결을 통해 노트북, 파워 뱅크 또는 벽면 USB 포트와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무실뿐만 아니라 집, 자동차 등 다양한 환경에서 온기를 유지할 수 있어 사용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72W의 강력한 출력은 빠르고 안정적인 온기 공급을 보장하여 추운 날씨에도 따뜻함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소개할 제품은 스피커가 있는 휴대폰 확대경입니다. 이 다기능 제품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혁신적인 도구로 일상생활과 업무 환경에서 편리함을 극대화해줍니다. 스피커가 있는 휴대폰 확대경은 스마트폰 화면을 확대하여 세밀한 작업을 가능하게 하며 내장된 스피커를 통해 고음질의 소리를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영화 시청이나 게임 플레이 시 더욱 몰입감 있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비디오 앰프 스탠드는 휴대폰을 안정적으로 고정시켜 주어 영상 시청이나 화상 통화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절 가능한 각도로 원하는 위치에 배치할 수 있어 다양한 용도에 맞게 활용 가능합니다. 접이식 책상 오디오는 공간 절약과 휴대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디자인으로 필요할 때는 펼쳐서 사용할 수 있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 보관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의 오디오 성능을 제공하여 음악 감상이나 화상회의 시에도 뛰어난 음질을 자랑합니다. 블루 방지 기능은 장시간 화면을 볼 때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블루 라이트 필터를 통해 눈을 보호하면서도 선명한 화면을 유지할 수 있어 업무 효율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3D 스크린 앰프는 입체적인 시각 효과를 제공하여 보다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소개할 제품은 LUXIANZI 무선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 키트입니다. 이 완벽한 전동 공구 세트는 가정에서의 다양한 작업을 손쉽게 해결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LUXIANZI 무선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 키트는 충전식 배터리 미니 드릴을 포함하고 있어 강력한 드릴링 성능과 긴 사용 시간을 제공합니다. 이 미니 드릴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작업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키트에는 휴대용 강력한 스크루 드라이버가 포함되어 있어 나사 조임과 풀림 작업을 빠르고 정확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무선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케이블의 번거로움 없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가정용 전동 공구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는 이 세트는 가구 조립, 수리 작업, DIY 프로젝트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견고한 구조와 높은 내구성을 자랑하는 제품들은 오랜 사용에도 변함없는 성능을 유지합니다. 35개의 다양한 부속품이 포함된 이 키트는 모든 필요한 도구를 한 곳에 모아두어 별도의 추가 구매 없이도 다양한 작업을 손쉽게 완료할 수 있습니다. 각 부속품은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LUXIANZI 무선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 키트는 휴대성과 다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이상적인 전동 공구 세트입니다. 집안일은 물론 캠핑이나 여행 시에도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필요한 순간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LUXIANZI 무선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 키트가 여러분의 가정과 일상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직접 경험해보세요. 소개할 제품은 Naturehike 화목난로 캠핑난로입니다. 이 혁신적인 캠핑용 화목난로는 야외에서의 따뜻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하며 다양한 기능을 통해 여러분의 캠핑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켜줍니다. Naturehike 화목난로 캠핑난로는 강연 버너를 탑재하여 장작을 효율적으로 태워 강력한 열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추운 날씨에도 빠르게 난방을 할 수 있으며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으며 사용하지 않을 때는 작게 접어 보관할 수 있어 공간 절약에 용이합니다. 캠핑 화로대와 화로대는 안정적인 구조로 설계되어 안전하게 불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불멍 화로대 기능을 통해 자연스러운 불꽃을 감상하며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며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야외 모임에 이상적입니다. 화롯대는 추가적인 안전성을 제공하여 불꽃이 외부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화목난로는 야외용 스토브로서의 역할도 뛰어나 요리나 난방뿐만 아니라 분위기 조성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캠핑 스토브로서의 기능 외에도 불멍을 즐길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장작을 사용하여 자연스러운 불꽃을 즐길 수 있으며 불멍화로대는 특히 추운 날씨에도 따뜻함을 유지해줍니다.